안녕하세요. 코다육입니다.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예뻐라 하는 치와와가 물을 요 며칠 비가 계속 왔잖아요. 비를 다 맞췄는데도 물 반응을 전혀 못하고 있어요. 다른 아이들 같으면 지금 돌덩이처럼 딱딱해져 가지고 그러고 있는데, 그래서 한번 살짝 뽑아 봤는데 역시나 들어 올리는 순간 그냥 쏙 뽑히더라고요. 그래서 뿌리를 살펴봤더니 이제 잔뿌리가, 새뿌리가 하얗게 올라오긴 하는데, 그 뭐죠? 굵은 뿌리, 그나마 좀 굵은 뿌리들은 벌써 까맣게 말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뽑아보길 잘한 것 같고, 그 말라버린 뿌리들을 좀 제거하고 잔뿌리 위주만 살려서 그대로 한번 심어 놓으려고 이제 이렇게 작업을 또 시작했어요. 이게 계속 흔들려서 한 손으로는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삼각대를 또 카메라를 세워놓고 다시 찾아왔습니다. 하엽도 나름 또 밑에 마른 잎도 좀 몇 개가 졌고 해서 다 이제 손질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러면서 자세히 뿌리를, 안쪽에 있는 뿌리까지 살펴봤더니 말라 말라 비뚤어진 뿌리들이 좀 제법 있었어요. 그리고 또 새롭게 하얗게 핑크빛으로 올라오는 또 나오는 뿌리도 예쁘게 있었고요. 그래서 그냥 이 아이는 크게 어디가 상했다거나 그런 거는 아니고 마른 뿌리만 이제 제거해주고 다시 그대로 예쁘게 심어 놓으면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한번 잘라봤더니 안 돼서 그냥 다른 뿌리들까지 다 같이 뽑혀 나올 것 같아서 그 가위로 살짝살짝 말라 있는 뿌리들을 지금 잘라주고 있어요. 정말 같이 들여와가지고 심어준 애들은 굉장히 지금 예뻐지고 돌처럼 땅땅해서 활착을 아주 잘하고 물 반응도 잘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 아이만 유독 말캉말캉하고 예쁘긴 굉장히 예뻐요. 빛감도 예쁘고. 그래서 만족해 하라 하면서 여러 번 제가 영상으로도 보여드렸을 거예요. 근데 오늘 또 다시 한번 만져보니 너무 말캉말캉 해가지고 아, 이거 수상하다 싶어서 <laughs> 뽑아봤는데 다행히도 무르거나 그러지 않고 말라있는 뿌리들만 제거하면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가위로 지금 살짝살짝 하얀 뿌리들 보이시죠?
아, 저게 어떻게 그 뿌리 끝에 저렇게 나 있어요. 그러니 저렇게 연약한 뿌리니까 활착을 못하고 물 반응도 못하고 힘없이 애가 그냥, 그쵸, 저기 보시죠. 너무 부들부들 해가지고 애가 희마리가 하나도 없네요. 지금 저는 다 아시죠? 옆에 공사 소음 때문에 또 녹화 따로 영상 따로 이렇게 따로따로 촬영을 하고 있답니다. 아주 참 번거롭네요. <laughs> 화분의 마사를 그냥 <laughs> 너무 너무 성의 없이 그러나요? 그냥 살짝 파고 그냥 뿌리만 쏙 묻어주고 마사돌도 털어낸 거 그대로 <laughs> 손으로 주섬주섬 담아 올리고 있어요. 너무 성의 없나요? <laughs> 아, 그래도 예쁘게 잘 활착을 해서 잘 자라주길 바라며 오늘도 이렇게 저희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안녕히 계세요.